주님 오시네, 주님 오시네, 해도 없는 동방나라 빛나는 한반도에 온 백성 거느리고 큰 뜻을 펴시려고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 주 오시네. 이 강산 삼천리 주를 맞아 춤추며 노래하세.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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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 오시네, 주님 오시네. 흰 옷을 입는 나라 무궁화 피는 곳에 죄악을 무찌르고.
인간은 누구나 불행을 물리치고 행복을 찾아 이루려고 몸부림치고 있다. 개인의 사소한 일로부터 역사를 좌우하는 큰 일에 이르기까지 그것들은 결국 하나같이 보다 행복해지려는 삶의 표현인 것이다. 그러면 행복은 어떻게 오는 것인가? 인간은 누구나 자기의 욕망이 이루어질 때 행복을 느끼게 된다. 욕망이라고 하면 우리는 흔히 그 본의를 흘서 생각하고 있다. 그것은 그 욕망이 선보다도 악으로 나아가기 쉬운 생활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 불의를 맺는 욕망은 어디까지나 인간의 본심에서 나오는 것은 아니다. 인간의 본심은 이러한 욕망이 자신을 불행으로 끌어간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악을 지향하는 욕망을 물리치고 선을 추구하는 욕망을 따라 본심이 기뻐하는 행복을 찾으려고 필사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사망의 어둠을 헤치고 생명의 빛을 찾아 고달픈 길을 더듬고 있는 인생이다. 불의의 욕망을 따라가서 본심이 기뻐하는 행복을 누려본 사람이 어디에 있었던가? 인간은 누구나 그러한 욕망을 채울 때마다 양심의 가책을 받아 고민하게 된다. 자식에게 악을 가르치는 부모가 어디에 있으며 제자에게 불의를 넣어주는 스승이 어디 있을 것인가? 악을 미워하고 선을 세우고자 하는 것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본심의 발로이다. 특히 이러한 본심이 지향하는 욕망을 따라 선을 이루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바로 도인들의 생활이지만 유사일에 그 본심대로만 살다 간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것이다.
그러기에 성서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달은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로마서 3장 10절 11절이라고 하였으며 또 인간의 이러한 참경에 직면하였던 바울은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로마서 7장 22절 24절이라고 결단하였던 것이다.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선의 욕망을 성취하려는 본심의 지향성과 이에 반하여 악의 욕망을 달성하려는 사심의 지향성이 동일한 개체 속에서 각기 상반된 목적을 앞세우고 치열한 싸움을 하고 있는 인간의 모순성을 발견하게 되었다. 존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 자체 내에 모순성을 갖게 될 때는 파멸된다. 따라서 이와 같이 모순성을 가지게 된 인간 자체는 바로 파멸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모순성은 당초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었으리는 만무하다. 왜냐하면 어떠한 존재도 모순성을 내포하고서 생성할 수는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모순성은 후천적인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러한 <clears throat> 파멸 상태를 두고 기독교에서는 타락이라고 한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는 인간이 타락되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면 누구도 이것을 반박할 여지가 없을 것이다. 인간은 이와 같이 타락되어 자기 파멸에 이르고 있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심으로부터 오는 악의 욕망을 물리치고 본심으로부터 일어나는 선의 욕망을 따라 하나의 목적을 지향하는 것으로서 그 자체의 모순성을 제거하려고 필사적인 노력을 하고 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궁극에 있어서 선과 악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를 풀지 못하고 있다. 예를 들면 유신론과 무신론을 두고 볼 때 그 중에 어느 하나가 선이라고 하면 다른 하나는 악이 될 것인데 우리는 아직까지 여기에 대한 정서를 가지고 있지 못하다. 더구나 인간들은 선의 욕망을 일으키는 본심이 무엇이고 이 본심을 반하여 악의 욕망을 일으키는 사심은 어디로부터 온 것이며 인간으로 하여금 이러한 모성을 갖게 하여 파멸을 초래케 한 근본 원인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 등에 대한 이제 하나님은 인생과 우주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한 분을 보내셨으니 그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이시다. 이분은 역사 이래 어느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창망한 넓고 넓은 그 무형세계를 헤매시면서 하늘만이 기억하시는 진리탐구의 펴린 고난의 길을 걸으셨다.
인간으로 거래할 최대의 시련을 다 걷지 않고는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최종적인 진리를 찾을 수 없다는 원리를 아셨기에 성생은 헬렐 단신으로 영계와 육계의 억만 사탄과 싸워 승리한 것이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비롯한 낙원의 수많은 성현들과 자유로이 접촉하시며 은밀히 하나님과 영교하는 가운데서 모든 천륜의 비밀을 밝혀내신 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이시다. 이분은 IT 시대 로켓가 날아가는 이 시대의 구세주 재림주 메시아로 오셨기 때문에 이분이 오셔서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고 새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새 말씀이 구약과 신약을 완성시킨 통일원리입니다. 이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 지도자들이 모세 율법에 집착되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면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 지상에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 말년 있어도 이 땅에 다시 올 수는 절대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늘은 일찍이 문선명 선생님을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의 구세주 재림주 메시아로 보내시사 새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고 천진 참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이 로켓 시대 IT 시대의 재림주 구세주 재림주 구세주 메시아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십니다. 독생자 독생녀를 만났기 때문에 축복을 이룰 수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천진 참부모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메시아 재림주 구세주는 문선명 선생님 한학자 총재님이 독생자 독생녀입니다. 이 시대는 구약 신약 시대 아니고 구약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신약 시대 예수님 시대도 아니고 천일국 시대도 천일국 시대가 이미 왔습니다. 그래서 이 천일국 시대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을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로 오실 줄 알아야 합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방향을 바꾸어서 천진 참부모 되신 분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한 사람도 예수님이 주님인 줄 알아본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의 이단으로 몰아서 죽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무나도